자, 이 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an이 n팩이다. 모든 항인 자연수인 두 수열 bn, cn은 일보다 큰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아래의 성질을 만두, 만족한다. bn의 모든 소인수는 n 이하이고 그 다음에 예, 삼 로그 이엔 cn 뭐 독특한 조건이 있네요. 그 다음에 bn은 an의 cn승의 약수가 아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요 가하고 다의 조건을 잘 비교해 보면은 생각을 해봤을 때 어떻게 볼 수 있죠? bn의 모든 소인수가 n 이하인데 an은 n팩인 거잖아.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 얘기는 음, 야, 일부터 bn의 소인수, 자, bn의 소인수의 최대 지수라고 하면은 여러분이 모르죠? 어, 잠깐만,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이 경시에서는 브이피비엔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뭐 예를 들어서 비엔이 <laughs> 아, 이게 수리논술 수업이 쉽지 않아요. 비엔이 이 소인수 P를 소, 정확히 얘기하면 소수거든요. 예, 소수 P를 예를 들어 알파, 알파게 갖고 있다라고 해볼게요. 요렇게 이거를 이제 뭐 수식 기호로 표현하면은 요렇게도 표시를 합니다. 브이피비엔이 알파다. 뭐 요거는 그냥 모르셔도 되는데, 자, 그러면은 요렇게 했을 때 야, 사실상 이 P는 무조건 뭐를 나눠요? 에이엔의 약수잖아요. 왜냐하면 에이엔이 n팩이니까 이 P가 에이엔을 나누고 있을 거 아니야. 야, 그러면은 결국에 비엔이 에이엔의 씨엔의 약수가 아니다. 이 뜻은 B에 대한 요 P의 최대 지수, 이 알파가 뭐보다 크다라는 거예요? 브이피의 에이엔의 씨엔보다 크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 이거 최소값을 생각을 해보면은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 예, 그냥 막 쓰고 있는데 요 에이엔에 있어서 P가 몇 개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뭐 한 개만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무조건 씨엔보다 크거나 같고, 아, 그러므로 이 알파의 값은 무조건 뭐보다는 크거나 같아요? 씨엔 플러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은 문제 이 다시 일 번을 한번 풀어볼 건데, 자, n분의 일 곱하기 ln a 이엔 마이너스 n분의 일 ln an ln 이엔. 이게 뭐야 이거? <laughs> 문제가 왜 이따구로 나옵니까? 야, 에이엔이 n팩인데 네, 이거 비엔하고 씨엔을 안 줬네요. 예, 저도 이거 오랜만에 풀어봐가지고 예, 문제를 좀 보고 있는데 예, 이거 뭐 이따구로 나옵니까? <laughs> 자, 이거 뭐 계산해 보면은 n분의 일 곱하기 ln의 이엔 factorial 빼기 n분의 일 곱하기 ln의 n팩 마이너스 ln의 이엔이 되잖아요. 자, 그러면 이거 계산해 주면은 n분의 일 곱하기 ln의 몇이 되죠? n 플러스 일 곱하기 n 플러스 이 곱하기 blah blah 이엔 마이너스 ln 이엔이라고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얘는 n분의 일 곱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ln n 플러스 k라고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얘 ln 이엔 뭐 이렇게 또 분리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요거를 한번 골고루 좀 빼줘 볼 생각인데 얘를 어떻게 뺄 수 있을까요? 흠, 요 ln 이엔에 대해서 얘를 좀 각각 하나씩 빼주면은 뭔가 좀 식이 간단하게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은 얘의 값을 우리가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야, 봐봐. 얘는 n분의 일 곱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ln의 n 플러스 k 마이너스 안으로 뭉쳐지면은 얘를 뭘 뺄 수 있어요? n 곱하기 ln의 이엔. 야, 근데 얘를 그냥 어차피 상수 취급해서 ln 이엔이라고 놓아도 상관없구나. 잠깐 k랑 헷갈렸습니다. 맞아요? 왜냐하면 어차피 k는 일부터 n까지니까 얘가 n개 있으면은 n분의 일 곱했을 때 없어질 거 아니야. 야, 그러면은 얘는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은 n분의 일 곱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ln의 이엔분의 n 플러스 k가 되겠죠. 야, 그러면은 이거 수렴 발산인데 이거 뭐예요? 그냥 정적분이잖아요. 아, 그러면은 결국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일 곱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ln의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n분의 k의 형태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은 얘는 뭐 이제 계산만 해주면 되겠네요. 계산해주면은 어떻게 됩니까? n분의 k를 x로 봐주시면은 영부터 일까지 ln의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x의 dx가 되겠죠?
맞나요? 자, 그러면은 얘는 ln 이분의 일 밖으로 빼주시면은 뭐가 나옵니까? 마이너스 ln 이니까 마이너스 ln 이가 밖으로 튀어나오고 그 다음에 더하기 영부터 일까지 ln x 플러스 일에 dx가 되는데, 아 귀찮다. x 플러스 일을 뭘로 볼까요? 그냥 x로 보시고 얘를 몇부터 몇까지로 해주시면 돼요. 일부터 이까지로 해주시면 되죠. 자, 그러면은 lnx 적분해주면은 얘는 뭐가 됩니까? x의 lnx 마이너스 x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이의 ln 이 더하기 이 ln 이 빼기 이에다가 일 대입해주시면은 플러스 일인가요? 네, 그러면은 계산해주시면은 얘는 뭐가 됩니까? ln 이 마이너스 일이 되죠. 예, 그러므로 수렴하고 극한값은 뭐가 된다? ln 이 마이너스 일이 된다. <laughs> 좀 문제가 어이가 없는데요? 이거 왜 준 거야 이거? 예, 뭐 일 번을 이 번에서 써먹나 본데요? 자, 뭐 이 번을 보시면은 n제곱분의 bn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얘가 수렴 발산을 조사하고 수렴한다면 극한값을 구하여라. 자, 문제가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흠, n제곱분의 bn이라 얘의 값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나? bn의 모든 소인수는 n 이하고요. 야, 씨, 그러면은 n이 이고 n제곱반, 이건 누가 봐도 근데 약간 발산한다라는 게 어느 정도 추측이 되죠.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bn이 n제곱보다 커도 한참 클 거 아니야. 뭐 그냥 대충 생각을 해보면은 어 약간 좀 직감으로 가는 건데, 어떤 직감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냐? n이 예를 들어서 뭐 소수 p라고 생각을 해봐요. 야, 그러면은 이 씨엔이 지금 누가 봐도 삼 로그 이 n보다 뭐 크거나 같고 한데, 그러면은 얘가 뭐 n이 예를 들어서 p라고 했을 때, 소수라고 했을 때 이 bn은 이 제곱보다 훨씬 많이 갖고 있겠죠? 그러면은 그냥 예를 들어서 우리가 n이 p라고만 생각을 해도 이 bn은 모든 소인수가 n 이하인데 이거 뭐 an의 씨엔승의 약수가 아니래. 그러면은 뭐 어떻게 되겠어요? 뭐 더 커질 거 아니에요? 맞습니까? 왜냐하면은 이게 모든 소인수가 n 이하인데 n 이하인데 이 뭐 값이 뭐라고 느낌적인 느낌으로 <laughs> 느낌적인 느낌으로 뭔가 좀 클 것 같아요. 약간 그 어떻게 표현은 안 되겠지만.
자, 그러면은 이 논리를 어떻게 좀 말로, 수식으로 표현을 해주면 될까 생각을 해보시면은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요? 자, 우리 아까 썼던 거 한번 그대로 갖고 와 봅시다. 비엔이 소수 p를 알파개 갖고 있다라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은 비엔이라는 녀석을 우리가 뭐라고 표시할 수 있냐? p의 알파승 곱하기 뭐 xn, 뭐 나머지 찌꺼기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어요. 맞습니까? 그죠? 야, 근데 가만히 보니까 우리 알파가 뭐보다 컸어요? 씨엔보다 컸죠? 맞아요? 야, 그러면은 얘는 뭐보다 클 수밖에 없냐? p의 씨엔 곱하기 엑스엔보다 클 수밖에 없죠. 아이씨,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하면 그냥 끝나는 것 같은데? 이, 이 조건이 왜 있죠? 자, 뭐 여기서 보면은 이게 좀 문제가 이상한 문제 같은데, 이 약간 이거, 아, 이거 문제가 좀 거지 같네요. 여러분, 이거 약간 애들 낚으려고 낸 것 같은데요. 자, 이거 보시면은 p의 씨엔승 곱하기 엑스엔을 보시면은 이 p가 이 소인수니까 뭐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보다 크거나 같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의 씨엔승 곱하기 엑스엔보다 크거나 같은데 이 씨엔이라는 값은 또 뭐보다 크거나 같댔어? 이의 삼 로그 이의 n 곱하기 엑스엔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뭐예요? 아니, 문제가 개쓰레기 같은 엔 삼승 곱하기 엑스엔이 되잖아요. 야, 그러면은 결국에 n제곱분의 비엔이 되면은 얘는 뭐보다 커요? 무조건 n제곱분의 비엔보다 큰 게 뭐가 되냐면은 n 곱하기 엑스엔이 되죠. 자, 그러면은 비교 판정법. 비교 판정법인데 음, 여러분 근데 이게 약간 좀 제가 <laughs> 수능을 가르치기도 하는데 제가 좀 경시 선생님에 가까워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가르치는 게 경시 쪽에 가깝거든요. 그래서 요 풀이가 정론이 아닐 수도 있는데 뭐 수학적으로 논리가 틀리거나 하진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에 잘 생각을 해봐요. n제곱분의 비엔이 n 곱하기 엑스엔보다 큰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곱하기 엑스엔은 뭐가 되겠어요? 엑스엔은 당연히 자연수잖아. 그러면은 n, 얘는 당연히 무한대 발산하겠죠?
자, 그럼 comparison test, 이 비교 판정법에 의해서 n제곱분의 bn은 뭐가 되는 거야? 발산을 하게 되는 거죠. 와, 이거 문제 진짜 개념 없이 냈다. 뭐 연세대학교에서 정식으로 낸 솔루션을 봐야 되긴 하겠는데 요 사 로그 이엔을 쓰는 풀이가 없으면은 이거 진짜 문제 좀 별로거든요. 네, 요거는 좀 연대가 문제를 제대로 낼 필요가 있는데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n 곱하기 xn이 발산을 해서 n제곱분의 bn도 발산을 하게 된다. 그래서 증명이 끝나죠. Comparison test. Comparison test 여러분 배우시나요? 무한급수의 비교 판정법? 자, 뭐 문제가 좀 허무하게 끝나서 뭐 간단하게 하나만 좀 설명을 해볼까요? 뭐 여기서 좀 알아두면 좋은 내용이 첫 번째로 비교 판정법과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뭐를 설명을 해볼까? 최대지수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뭐 얘네들은 좀 배경 지식으로 알아두면 좋은데, 자, 첫 번째, 저 지금 그냥 혼자 그냥 아무렇게나 막 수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생각나는 거 바로바로 얘기하니까 뭐 궁금한 거 있으면은 그냥 편하게 얘기하세요. 자, 비교 판정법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제 수열 양항 함수 영보다 크거나 같고 an, bn 요런 한 수열이 있을 때 뭐가 성립하냐면은 첫 번째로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bn이 수렴하면은 뭐가 성립한다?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an도 수렴한다. 자, 요런 내용이 있어요. 이거 맞는지 한번 볼까? 이거 뭐 사실 좀 자명한데, 뭐 자명하죠. 뭐 왜 그러냐면은 단조 수렴 정리 때문에 그런데 이거를 뭐 어떻게 증명을 해볼까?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에스엔을 한번 잡아볼게요. 자, 에스엔을 시그마 뭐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라고 잡아두고 그 다음에 t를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비케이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오케이? 야, 그러면은 에스엔과 티엔은 무슨 수열이 돼요? 단조 증가 수열이 되죠. 왜냐하면 하나씩 더할수록 예, 값이 커지니까 둘 다 단조 증가 수열이 되는데 에스엔은 티엔보다 작거나 같잖아요.
맞아요? 자, 근데 문제에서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bn이 수렴한다라고 했으니까 요 tn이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 수렴하는데 단조 증가 수열인 거죠. 그러면은 그 얘기는 뭐예요? 아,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tn이 어떠한 l이라는 값으로 수렴을 한다는 거고, 맞습니까? 그러면은 결국에 모든 자연수들에 대해서 뭐가 성립하는 거야? 에스엔이라는 값은 무조건 L보다 작거나 같은 거죠. 자, 그러면 잘 생각을 해봐요. 에스엔이라는 수열이 아, 물론 어디로 수렴할지는 알지 못하지만 계속 증가하는데 무조건 L보다는 작거나 같을 수밖에 없어요. 아, 그 얘기는 뭐예요? 결국에 에스엔은 어떻게 된다? 수렴할 수밖에 없다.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은 뭐 자명하게 이제 또 요거에 반대되는 개념도 증명이 되는 건데, 반대되는 거 걔는 뭐예요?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an이 발산할 때 그러면은 쟤도 발산한다. 이게 약간 반대되는 개념이죠. 맞습니까? 야, 그러면은 우리가 뭐 요거를 한번 결론을 좀 부정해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에이엔이 수렴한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아니지, 아니 얘가 수렴한다라고 가정하는 게 아니라 얘가 발산할 때 얘가 발산한다라고 했으니까 비엔이 수렴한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비엔이 우리가 수렴한다라고 얘기를 해보면은 요 첫 번째에서 얘가 수렴하면 얘가 수렴한다며. 그럼 이거 모순이잖아요. 아, 그러므로 얘는 발산할 때 발산할 수밖에 없다. 뭐 간단하게 증명이 되죠. 뭐 사실 단조 수렴 정리 같은 거는 원래 증명을 해줘야 되는데 뭐 그거는 보통 입실론 델타로 증명을 해야 돼서 뭐 아마 고등수학에서는 디테일하게 안 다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최대지수라는 것도 있는데 최대지수는 좀 많이 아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음, 이십사, 이십사를 보면은 이를 몇 개 갖고 있어요? 세 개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거를 브이투 이십사는 삼 뭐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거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n을 피원의 알파 원승, 피투의 알파 투승, blah blah 뭐 피케이 알파 케이승이라고 했을 때 브이피원, 브이피원의 n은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냐면은, 야, 잘 생각을 해봐.
요 n에 대해서 아, 브이피엔이 아니죠. 브이피엔팩을 봅시다. 여기서 n팩이었으니까. 자, 브이피엔팩을 볼 건데 n팩에 대해서 p의 최대 지수는 과연 몇이 되냐? 요거를 생각을 해보면은 뭐뭐를 counting 해주면 돼요. 일부터 n까지 p의 배수의 개수를 counting을 해주고 그 다음에는 일부터 n까지 p의 제곱의 배수의 개수를 counting 해주고 그 다음에는 피 삼승, 피 사승, 피 오승 이렇게 counting 해주면 되죠. 야, 그러면은 p의 배수, 요 개수 counting 하는 게 뭐야? 시그마, 아니, 가우스 p분의 n이 되는 거고, 맞죠? 왜 그러냐면 n이 우리가 pk 플러스 r이라고 해주면은 요 k가 가능한 게 가우스 p분의 n이잖아요. 그럼 얘는 p제곱분의 n이죠. 아, 그러면은 얘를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어요? 시그마 k는 일부터 무한대까지 가우스 p의 k승분의 n이라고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최대 지수를 우리가 뭐 요렇게도 쓸 수가 있다. 뭐 그 다음에 뭐 별의별 재미난 정리가 많아요. 뭐 엘티이 정리 이런 것도 있는데 뭐 엘티이 정리 같은 거 한번 보시면 재밌습니다. 뭐 p가 x 마이너스 y를 나누고 뭐 이런 게 성립을 할 때 브이피의 x n승 마이너스 y의 n승은 브이피의 x 마이너스 y 더하기 브이피의 n이다. 뭐 이런 정리도 있거든요. <laughs> 되게 독특한 정리 많죠. 뭐 이런 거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면 간단하니까 뭐 시간 나실 때 한번 해보셔도 재밌을 겁니다. 수학적 귀납법을 뭘로 놓냐면은 브이피의 n이 알파일 때 성립하는 걸 가정해주고 브이피엔이 알파 플러스 일일 때 증명을 해주면 되거든요. 네, 제 유튜브 영상 찾아보면은 요것도 있으니까 한번 시간 나실 때 증명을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번 문항은 여기까지. 그 다음 삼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